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삼월 일 주차 업데이트 뉴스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먼저 보겠습니다. 특수던전 이벤트가 있습니다. 예고된 것처럼 시간 증가와 제작 이벤트가 있는데 제작 이벤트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시간 증가 이벤트 먼저 볼게요. 삼월 이일부터 삼월 팔일까지 벗땅, 몽섬, 정무, 고대 거인의 무덤, 그신, 상아탑까지 전부 한 시간씩 추가됩니다. 그리고 일일 퀘스트 한 개 있습니다. 특수던전 몬스터 백 마리 잡으면 재료 상자 한 개 받는데 날바 세 개, 풍룡의 파편 세 개, 고대 거인의 유물 세 개, 이거 다 주는 게 아니고 이 중에서 한 개 선택이에요. 이거 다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중에서 한 개 선택이라는 거. 그리고 제작 이벤트입니다. 기간은 똑같습니다. 삼월 팔일까지인데 일주일이 아니죠? 육 일밖에 안 됩니다. 이 부분이 일단 아쉬워. 뒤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필요한 수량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 정도 수량을 이렇게 걸어놓고 일주일만 이렇게 한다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신비한 변신 뽑기팩 하나 만들려면 날바 백오십 개, 풍룡 파편 백오십 개, 고대 거인의 유물 백오십 개가 필요합니다. 날바랑 파편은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근데 고대 거인의 유물이 은근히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거 모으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있어요. 이 이벤트 같은 경우는 이미 예고가 됐습니다. 이 주일 전에 미리 예고가 됐죠. 저도 이 주 전에 제작 이벤트가 있으니까 모아두시는 게 좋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영상도 올렸고요. 그래서 나부터 일단 이렇게 모아두었거든요. 그런데 고대 거인의 유물은 진짜 별로 못 모았어. 나 몇 개 모았지? 백삼십 개 모았나? 이 주일 동안? 이게 생각보다 진짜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 리스트를 딱 보자마자 아, 포기해야겠다. 할 수 있는 것만 몇 개 만들자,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나마 일일 퀘스트가 있어서 고대 거인의 유물 세 개씩 이렇게 획득할 수 있는 노가다의 길이 있긴 있어요. 부캐 들어가서 부캐로 일일 퀘스트만 클리어하고 이거 받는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몇 개씩은 수급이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부캐가 일곱 개 있으면 하루에 이십 개는 수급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캐가 좀 많은 유저는 이런 노가다의 길이 있긴 있습니다만 부캐가 없는 유저는 아무래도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전부 제작하는 건. 아니면 예전부터 그냥 주구장창 모아두셨던 분들은 개꿀이죠. 제작할 수 있는 리스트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신비한 변신 뽑기팩 계정당 일 회 만들 수 있고, 신비한 인형 뽑기팩 계정당 일 회입니다. 스킬카드 뽑기팩인데 계정당 이 회예요. 그런데 스킬카드 뽑기팩도 백 개, 백 개, 백 개예요. 엘릭서 상자 칠십오 개, 칠십오 개, 칠십오 개고 계정당 삼 회입니다. 상급 변신 뽑기팩, 상급 인형 뽑기팩 오십 개씩이고 계정당 오 회고요. 그리고 종합 코인 상자 같은 경우는 계정당 매일 한 개씩 만들 수 있습니다. 삼십 개, 삼십 개, 삼십 개. 드래곤의 성수도 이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매일 한 개씩. 전투 지원 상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건 아마 만드시는 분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전투지원 상자라고 해봤자 진주랑 전강 조금 나오고 말겠죠? 그런데 들어가는 게 열 개, 열 개, 열 개씩이라 이거 그냥 갖다 팔면 아데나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데나랑 진주 전강이랑 교환하는 이 비율이 좀 안 맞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드다 상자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캐릭터당 매일 오 회입니다. 엔씨가 이런 이벤트가 있다고 알려줬던 것은 정말 나이스 했어요. 만약에 안 알려주고 이렇게 했으면 진짜 쌍욕 엄청 먹었을 텐데, 그래도 미리 알려줬기 때문에 이 정도 수량은 갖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저처럼 모은다고 모았는데 못 모은 유저도 있고요. 그래서 무조건 이것이 쓰레기 이벤트다라고 말은 하기 좀 어렵죠. 누군가에게는 분명히 이득이니까. 그런데 아쉬움은 분명히 있어. 하다못해 이런 장치라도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뭐 날바 세 개를 고대 거인의 유물 한 개 이렇게 교환하는 그런 거라도 좀 이렇게 해줬으면 누구나 싱글벙글 이렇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없습니다. 아주 혹독합니다. 그리고 나는 처음에 제작재료 일, 이, 삼 이렇게 있길래 이 중에 한 개만 있어도 만들 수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밑에 엔씨가 이렇게 못을 박아놨죠? 보시면 여기는 오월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거 봐서는 재료 일, 이, 삼이 다 필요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바 밸런스 개선이 있습니다. 밸런스와 스폰이 개선된다고 하는데 여기서 스폰이 개선되는 건 정말 환영할 만한 일이죠. 그런데 밸런스, 몹이 좀 더 세진다는 건 그렇게 환영할 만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내일 당장 확인하기는 어렵고 토요일 날 직접 전부 돌아본 다음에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칠십 방이랑 칠십오 방 있잖아요. 거기 증표 드랍률도 좀 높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라바 컬렉션 네 개 추가됐는데 아무나 할 수 없죠. 플러스 팔짜리, 플러스 팔짜리, 플러스 팔짜리, 플러스 팔짜리 이게 필요합니다. 인장도 열 개씩 들어가요. 서버 이전 있습니다. 가장 먼저 혈맹 월드 이전인데요. 삼월 이일 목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삼월 삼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까지 계정당 이 회 육십 레벨 이상, 십칠 레벨 이상 혈맹만. 기르타스와 그램리퍼 서버는 서버 내 이전입니다. 캐릭터 이전은 시간이 다릅니다. 삼월 삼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삼월 사일 토요일 저녁 열한 시까지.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램리퍼와 발록 서버, 인터월드가 통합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말이 아니고 공지가 떴어요. 상세 내용은 안 나왔어. 언제 된다. 이런 말은 없는데 통합하겠다고 공지는 떴습니다. 이 부분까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도 특별 제작은 있습니다. 나 이거 이벤트라는 말은 좀 뺐으면 좋겠어. 시작하는 날짜는 항상 똑같아요. 삼월 사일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시작하고요.
이번에는 무엇을 만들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서버 상급 가루 십만 개에 도전할 수 있는데 스톤 주머니 세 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기존 서버인데요. 오팔지랑 육팔지 도전이 있습니다. 오팔지 같은 경우는 스톤 주머니 한 개로 도전하고 육팔지 같은 경우는 스톤 주머니 여섯 개로 도전합니다. 아마도 확률은 일 퍼센트 미만이겠죠. 그리고 수호석 백오십 개 도전도 있어요. 스톤 주머니 세 개로 도전하는 거. 그리고 이것은 그림리퍼와 발록 서버 도전입니다. 스톤 주머니 세 개로 멸마의 방어구 선택상자, 대성공 뜨면 우그누스의 흉갑입니다. 대박이네요. 스톤 주머니 여덟 개로 영웅 스킬 북 선택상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대성공 뜨면 전설 스킬 북이고요. 스톤 주머니 여섯 개로 드레이크 가죽 벨트, 대성공하면 애자반지, 스톤 주머니 여섯 개로 신료방, 대성공하면 반역자의 방패입니다. 삼월 일 주차 한정 제작 추가됩니다. 오만의 탑 상층 지배부적 선택상자, 오만의 탑 하층 지배부적 선택상자, 오만의 탑 지배부적 조각 열 개 이렇게 추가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현금으로 판매하는 패키지인데 룬 패키지입니다. 일단 드다 삼백 개는 확정적이고요. 이 룬 상자에서 이 셋 중에서 하나가 나옵니다. 룬 변환석, 룬 변환석 두 개, 상급 룬 변환석. 이거 같은 경우는 확률이 있을 거예요. 확률은 내일 살펴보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이아로 판매하는 패키지입니다. 세바스찬의 최상급 카드 보급 상자인데요. 일단 최상급 카드 뽑기 팩 하나 있어요. 이거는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최상급 뽑기가 맞고요. 밑에 보시면 최상급 변신 뽑기 팩 클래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던 그건 아니에요. 그리고 코인 상자 세 개, 세바스찬의 증표 한 개 있는데 최상급 변신 뽑기 클래식은 뭐가 다르냐면 이제 원래 녹차 밭이지 않습니까? 녹차 아니면 운 좋으면 희귀 뭐 이런 느낌인데 진짜로 기적 같은 unbelievable한 일이 딱 일어난다. 영웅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네 개 중에서 하나만 나옵니다. 네 개 중에서. 원래는 막 수십 가지 중에서 하나 나왔잖아요. 그런데 클래식 같은 경우는 네 개 중에서 하나. 그리고 이제 전설이 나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전설이. <laughs> 저는 경험한 적도 없는데 있긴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전설이 나왔을 경우에 이 네 개 중에서 하나입니다. 네 개 중에서 하나. 그림리퍼 발록 서버는 최상급이 아니고 신비한이지 않습니까? 신비한은 전설이 안 나온단 말이죠. 그런데 영웅이 나온다. 그러면 똑같이 이 네 개 중에서 하나만 나옵니다. 목록 보시면 아시겠지만 컬렉션용이에요. 컬렉션용. 그래서 이 컬렉이 비어있는 분들이 좀 이렇게 구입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세바스찬의 증표는 이렇게 제작에 사용됩니다. 이번에 만들 수 있는 것은 대부분 컬렉션 증표네요. 이 컬렉션 증표 오지게 팔아먹고 있는 모습인데 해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내일 업데이트가 되면 일단 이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특수던전 특별 제작. 그리고 라바 개선 같은 경우는 주말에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확인해 봐야죠. 룬상자 확률까지도 좀 체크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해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삭제되는 아이템 종료하는 이벤트, 그리고 일영상 일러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삭제되는 아이템 종료하는 이벤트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내용이 별게 없네요. 종료되는 이벤트는 두 개죠. 일간 미션 두 배 이벤트 종료되고 에스카로스 깃발전 종료됩니다. 깃발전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있었나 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두 개 종료된다는 거. 그리고 삭제 아이템도 별건 없습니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메티스의 요리라던가 우편으로 날라왔던 그 아이템들 삭제되고요. 마요의 제작증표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 패키지 내용이 있었거든요. 이거 제작들 전부 삭제된다는 거. 그리고 듀페리온의 코인 보급 상자, 이것도 판매가 종료되죠. 듀페리온의 증표 제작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 삭제됩니다. 이 부분까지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패키지 같은 경우는 제가 말한 거 말고도 삭제되는 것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패키지 구입하셨던 분들은 점검 전에 다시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해서 여기까지인데요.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칠마망 질르려 그랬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오금날을 끼면서 이렇게 벗은 그 템이거든요. 원래는 판매하려고 그랬어요. 몇백 다이아라도 건지자 이렇게 생각해서 판매하려고 그랬는데 아니야, 내 손으로 보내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오래 꼈거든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한 삼 년은 꼈을 거야 진짜. 그동안 고마웠고요. 작별 인사합니다. 굿바이. 아, 팔은 쉽지가 않죠. 팔은 아무래도 십사 점 삼 퍼센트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